한때 대한민국 가요계를 평정한 발라드의 황제 김건모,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대중의 가슴속 깊이 각인된 그의 목소리는 서글픈 가사 위에 감미롭지만 호소력 짙은 멜로디를 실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했다. 그러나 지난 몇 년간 그의 이름 앞에 따라다닌 것은 영예가 아닌 충격과 의혹, 그리고 이별이었다. 그런 김건모가 오랜만에 타인의 입을 통해 세상에 언급됐다. 노래도 노래지만 보고 싶다 는 바람을 드러낸 이는 다름 아닌 방송인 박명수였다. 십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 디제이 박명수는 청취자들과 일상적인 소통을 하던 중 돌연 김건모의 명곡 미안해요를 선곡했다. 프로그램 특성상 다양한 신청곡이 나오긴 하지만 오랜만에 김건모의 노래가 울려 퍼지자 박명수는 그를 향한 애틋한 마음을 여과 없이 드러냈다. 노래도 노래지만 건모 형이 보고 싶다. 항상 유머러스하고 또 본인의 직업인 가수로서 노래를 너무 잘하는 분이었는데 박명수는 익숙한 농담조차 잠시 내려놓은 채 진심 어린 목소리로 그리움을 표했다. 그리고 김건모가 만약 다시 방송에 복귀하게 된다면 자신의 라디오쇼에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는 소망도 내비쳤다. 이어 형님 목소리 듣고 싶다는 이야기를 꼭 관계자분들이 전해달라. 건모 형 사랑한다고 라는 메시지까지 덧붙였다. 이 한마디는 적막했던 물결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 대중은 그제야 한 시대를 풍미했던 가수가 어느샌가 우리 곁에서 자취를 감춘 현실을 새삼 깨닫게 되었다. 김건모에게 풍랑이 닥친 건 이천십구 년 말이었다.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한 유흥주점에서 근무하던 여종업원을 과거 성폭행했다는 폭로가 거세게 불거지면서 그의 이미지와 경력은 순식간에 위기에 봉착했다. 당시 해당 폭로는 온라인과 언론을 통해 삽시간에 확산되며 파장을 일으켰다. 오랫동안 친근함과 건실한 음악인 위 이미지를 쌓아온 김건모이기에 그를 둘러싼 의혹은 대중에게도 충격적이었다. 천구백구십이 년 데뷔 이후 잘못된 만남, 핑계, 아름다운 이별 등 굵직한 히트곡으로 사랑받았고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서 보여준 편안하고 익살맞은 모습 덕분에 국민가수라는 칭호에도 손색이 없었던 그였다. 그런 그가 성폭행 혐의로 피소되었다는 사실은 단순한 가십 이상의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켰다. 비난과 실망이 교차하는 여론 속에서 김건모는 혐의를 극구 부인하며 무죄를 주장했다. 하지만 대중의 시선은 이미 차가워졌고 광고주와 방송국 역시 그와의 협업을 꺼렸다. 출연 중이던 예능 프로그램 하차는 물론 방송 재개 역시 불투명해졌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사실이 아니니 언젠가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는 말을 했지만 이미 불어닥친 후폭풍은 너무나 거셌다. 그렇게 시작된 법적 공방은 약 이 년간 이어졌다. 김건모 측은 줄곧 결백을 호소했고 고소인 측도 이를 정면으로 반박하며 치열한 진실 공방이 전개됐다. 아직 대중은 기억하고 있다. 수사와 재판, 각종 증언과 증거 싸움이 이어지는 동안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 매체는 매일같이 사건의 단서를 추적하며 소문과 추측을 덧붙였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길었던 법적 다툼은 검찰의 무혐의 처분으로 일단락되었다. 법적 의미에서 그는 혐의 없음이라는 결론을 얻어 성폭행범이라는 오명을 벗었지만 그에게 남겨진 상흔은 쉽사리 치유되지 않았다. 이미 세상의 이목은 싸늘해졌고 여러 방송사의 문은 굳게 닫혔다. 고된 소송 과정 속에서 그는 활동 자체를 중단할 수밖에 없었고 이 공백은 그가 몇 년간 쌓아온 신뢰와 이미지를 무너뜨리는 데에 결정적 역할을 했다. 비록 무혐의 결론이 나오긴 했어도 복귀를 위한 문턱은 여전히 높아 보였다. 하지만 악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김건모가 피아니스트 장지영과 맺은 법적 혼인관계가 파탄났다는 소식이 뒤이어 전해지면서 대중은 또 한 번 충격에 빠졌다. 원래는 이천십구 년 시월 두 사람이 혼인신고를 마치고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다. 음악적 교감과 존중으로 맺어진 두 예술가의 결합은 많은 이들의 축복을 받았고 방송에서 공개된 약혼 스토리도 아름다운 장면으로 그려졌다. 그러나 식을 올리기도 전에 성폭행 논란이 터지는 바람에 결혼이라는 행복의 문턱에서부터 삐걱대기 시작했다. 결국 이천이십이 년 두 사람은 결혼 삼 년 만에 이혼 절차를 밟았다. 구체적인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수많은 잡음과 심적 고통을 겪은 끝에 서로에게 더 큰 상처가 되기 전에 결단을 내린 것으로 보였다. 애초에 김건모는 대중의 온갖 비난 속에서도 연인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했으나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파문이 그들의 관계까지 갈갈이 찢어놓았다. 사랑만으로 이겨낼 수 없는 현실의 벽이 그 앞을 가로막았다는 게 세간의 중론이다. 그렇게 김건모는 성폭행 혐의에 대해 무혐의 처분을 받고도 결혼 생활마저 파탄이라는 큰 시련을 겪으며 도무지 털어내기 힘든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되었다. 누구보다도 환한 미소와 재치 넘치는 토크로 무대를 밝히던 그가 지금은 완전히 칩거 상태에 들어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대중의 눈앞에서 사라졌다. 그런데 돌연 박명수가 김건모를 호명하며 방송에서 그가 보고 싶다는 간절한 메시지를 전했다. 데뷔 이후 삼십여 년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도 김건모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추억을 안겨줬는지 상기시키는 따뜻한 순간이었다. 또 한편으로는 대중의 내리에서 희미해져 가던 그의 존재감이 다시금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된 전환점이기도 했다.
대중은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지켜봤다. 오랜 시간 성폭행 의혹과 법정 공방, 그리고 이혼까지 겪은 김건모가 과연 예전처럼 당당하게 무대에 설 수 있을까? 비록 혐의 없음 판결이 내려졌다고 해도 한 번 등을 돌린 세상이 손쉽게 마음을 열어줄 수 있을지 의구심을 품는 사람들도 적지 않다. 그러나 박명수의 진심 어린 발언이 전해진 뒤 일부는 그의 음악을 다시 듣거나 과거 무대 영상을 다시 찾아보며 옛 추억에 젖기도 한다. 때로는 수많은 의혹과 상처를 뒤로하고 그가 오래도록 닦아온 음악적 자존감과 무대 매너가 다시 빛을 발할 순간을 기다리는 이들도 존재한다. 김건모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는 구체적으로 알려진 바 없다. 사건의 여파로 활동을 전면 중단한 뒤 대중매체에서도 그의 소식은 드물게만 전해진다. 다만 팬들은 그가 여전히 음악을 놓지 않고 언젠가 세상 앞에 다시 설 날을 준비하고 있으리라 믿고 있다. 이번 박명수의 공개 메시지가 뜻밖의 소식처럼 들리는 이유는 단지 오랜만에 김건모의 이름이 거론되었기 때문만은 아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가수이자 엔터테이너로 각인되어 있던 김건모가 스스로 움츠러든 심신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박명수라는 동료 방송인의 응원은 점점 희미해져 가던 김건모라는 이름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다. 물론 그 앞에는 아직도 첩첩산중이 펼쳐져 있을지 모른다. 법적으로 무혐의 판결을 받았으나 대중의 시선은 여전히 엇갈린다. 프로그램 섭외와 복귀 무대 역시 당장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삼 년간의 공백과 이미지 실추가 가져온 손실은 가늠하기조차 힘들다. 게다가 사생활 관련 이혼 소식까지 겹쳐 사람들의 시선은 쉽게 호의적으로 돌아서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음악이라는 순수한 예술로 사랑받아온 김건모가 다시금 목소리를 내는 날을 기다리는 팬들도 분명히 존재한다. 가수로서 그의 탁월함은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간의 히트곡들과 무대들이 증명해주고 있기 때문이다. 김건모가 과거의 영광과 상처를 모두 안고 언젠가 무대 위로 돌아온다면 대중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돌이켜보면 그의 목소리에 담겼던 진정성과 탁월한 음악성은 오랫동안 많은 이들을 위로해왔다. 사람들은 잘못된 소문과 사실 여부를 분별하는데 시간이 걸릴지라도 결국 진심이 담긴 음악과 메시지에는 귀 기울이기 마련이다. 성폭행 혐의가 무혐의로 결론이 난 이상 그는 적어도 법적 비난에서는 벗어났다. 문제는 그 사이에 잃어버린 신뢰와 이미지다. 그것을 되찾기 위해선 그의 본 모습을 보여줄 무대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일 또 다른 진심이 필요할 것이다. 박명수의 보고 싶다 는 한마디가 단순한 그리움의 표현을 넘어 김건모가 새롭게 무대에 설 수 있는 작은 씨앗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미 과거에 애절하고도 강렬한 발라드로 가슴을 울렸던 그이니 음악이라는 힘으로 다시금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리라는 법은 없다. 김건모가 무혐의 처분을 받고도 쉽사리 복귀하지 못했던 시간, 그리고 이혼이라는 또 다른 아픔을 겪어야 했던 지난날은 결코 짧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받고 추억을 공유했던 많은 이들은 여전히 김건모라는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 박명수의 라디오쇼를 통해 불씨처럼 되살아난 이 그리움이 언젠가 김건모의 재도전을 향한 용기로 이어질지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이제 다시 그에게 향하고 있다. 누군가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위문을 표하겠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그의 재기를 믿고 응원한다. 어느 쪽이든 박명수가 던진 진심 어린 한마디가 지금 이 순간 김건모와 대중을 연결하는 가는 실마리가 되고 있음은 분명해 보인다. 그러니 혹시 그가 다시 무대 위에 선다면 그가 되찾고자 하는 진짜 목소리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지 기대해보는 건 어떨까? 상처를 끌어안고 그 상처로부터 다시 피어오르는 음악의 힘을 믿는다면 말이다.